이 대회 괜찮은 건지 안 괜찮은 건지. 우선 마라톤 대회를 분류하는 방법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빵런하면서 막 비켜요 비켜요 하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 첫 대회가 정말 인생의 평생 기억에 남을 겁니다, 아마. 안녕하십니까, 고라니 여러분들, 디어입니다. 야, 여러분들 하늘 보셨죠? 야, 하늘이 기가 막힙니다. 비가 오고 난 후에 하늘이 더 맑게 갠다고 했던가요? 보는 맛이 있는데, 근데 비온 직후라 습도가 높습니다. 비로 인해서 열기는 조금 잡힌 느낌인데 이놈의 습도가 <laughs> 문제네요. 해가 강하더라도 습도가 낮으면은 햇빛을 피하기만 하면은 좀 뛸만한데, 이놈의 습도는 이제 햇빛 문제가 아니다 보니까 이 습도 어서 잡혔으면 좋겠고, 자, 오늘 어떤 주제를 떠들 거냐? 제가 인스타그램이나 스레드, 커뮤니티, 단톡방 등등 여러 곳을 모니터링 해본 결과 이제 올해 입문하신 분들이거나 아니면 입문한 지 좀 됐었어도 마라톤에 참여 안 해보셨던 분들께서 드디어 하반기에 첫 마라톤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근데 그분들께서 막연함이 굉장히 크시더라고요. 이 대회 괜찮은 건지 안 괜찮은 건지, 이것에 대해서 특히 말이죠. 이 대회 신청해도 될지 말아도 될지, 내가 이거를 신청을 해놓긴 했는데 괜찮은 건지, 이 막막함을 조금 해소해드리고자 마라톤 대회들의 분류를 조금 설명을 드리고 그 분류마다의 장단점을 한번 짚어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착장 보셔서 아시겠지만 러닝라이프 반다나와 singlet, 쇼츠 새로 나온 겁니다. 2in1. 그리고 호비 치날리 올인원 선글라스, 사운드본 이어폰, 그리고 신발은 뉴발란스 1080 버전 14 신었습니다. 착장 궁금하신 분들이 많아서 먼저 설명드립니다. 우선 마라톤 대회를 분류하는 방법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 중에서 첫 번째로 분류해보면은 주최 측이 어디인가, 크게는 지역구, 그리고 협회, 브랜드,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주로의 특성에 따라서 분류도 할 수 있겠는데요. 차도 통제 대회, 그리고 자전거 도로 대회로 크게 나눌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라톤 대회의 취지로서 나눌 수도 있겠어요. 일반적인 마라톤 행사, 저희가 흔히 아는 기록을 측정하고 목표한 거리를 완주해내는 것이 목표인 그런 기록 측정 마라톤 대회가 있겠고요. 그리고 브랜드의 혹은 아이템의 홍보를 위해서 하는 이벤트성 마라톤 대회가 있습니다. 이 대회들의 각각의 장단점을 모두 다 짚기에는 조금의 무리가 있으니까 몇몇 러너들에게 가장 크게 작용하는 부분들을 꼭 집어서 한번 장단점을 소개시켜드려 보겠습니다. 제가 판단하건대 러너들에게 가장 큰 영향을 주는 마라톤 분류 중에 하나는 차도 통제 대회인가 자도 대회인가, 이게 굉장히 크게 작용한다고 생각합니다. 전반적인 대회의 만족도와 가장 크게 직결되는 부분이기도 한데, 차도 통제 대회는 말 그대로 차량이 지나가는 널찍한 도로를 전세를 내서 통제를 해서 그곳을 달릴 수 있게 설정한 마라톤 대회고요. 자도 대회는 지금 제가 달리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자도와 인도가 함께 있는, 서울 기준으로는 보통 한강, 그리고 타 지역도 자전거 도로 이런 곳에서 주최하는 대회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 대회들이 자도 대회인데, 자, 딱 들어도 사실 쾌적함이 다르겠다라는 <laughs> 되게 직관적인 느낌이 드시죠? 맞습니다. 주행할 때 느껴지는 그 쾌적함이 달라요. 차도 통제 대회는 진짜 그 차량이 다니는 도로를 최소 한두 개 라인 이상을 점유를 해서 달리다 보니까 주자끼리 병목을 겪을 일이 크게 없고 쾌적합니다. 물론 정말 큰 메이저급 대회들, JTBC 마라톤, 동아 서울 마라톤 같은 경우에는 일부 특정 스팟마다 병목이 발생하긴 합니다만, 그럼에도 다른 대회들과 비교는 하기 힘들죠. 하지만 자도 대회는 물리적으로 이 주로 자체가 좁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점유 허가를 받았다 하더라도 받아야지 당연히 대회가 주최가 되는 거지만, 자도를 자전거를 완전히 제지할 수 있는 법적 근거가 없다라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자도대회에 참가하면 옆에 자전거들이 막 오고 가는 그런 아찔한 상황들이 많이 연출이 됩니다. 최대한 주최 측에서 통제를 하려고 하고 거기에 협조해주는 자전거 라이더분들이 계시긴 하지만 그거를 무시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많거든요. 그리고 자전거가 오고 가지 않는다 하더라도 물리적으로 좁기 때문에 <laughs> 좀 물리적인 힘듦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또 각각의 장단점으로 꼽고 싶은 것 중에 하나는 참가비가 있죠. 차도 통제 대회는 물리적으로 엄청나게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그 차량 <laughs> 차도를 허가받고 점유하는 것에 대한 비용이 당연히 발생하기 때문에 그것이 참가자들에게 고스란히 전가가 되죠. 대신 자도 대회는 참가비는 확실히 저렴한 게 있습니다. 이런 장단점이 있는데 저는 첫 참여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안전을 위해서라도 차도 통제 대회를 나가는 걸 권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조금은 더 큽니다. 다음으로 저희에게 정말 크게 만족도에 영향을 주는 분류로 따진다면 이벤트 러닝 행사냐 본식 마라톤 행사냐, 이게 생각 이상으로 중요합니다. 요즘 그 이벤트 마라톤 행사가 굉장히 많아지고 있죠. 보통 땡땡런이라고 불리는 그런 마라톤 대회들이 어떠한 IP를 가지고서 개최하는 형식으로서 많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대회들은 여러분들 마라톤 기록을 내기 위해서 어떤 것을 설계하지 않아요. 그 브랜드 IP, 캐릭터 IP를 홍보하고 그것과 연관된 부스 행사나 그런 체험 중시의 행사일 뿐이지 기록을 낼 수가 물리적으로 없는 가장 큰 요소로는 참여 인원이 있습니다. 그런 이벤트 행사는 참여 인원이 엄청 많아요. 여의도 대회를 기준으로 삼으면은 여의도 차도 통제 대회 대표적으로 뭐 포레스트런과 이제 하반기에 열릴 런여웨이 이런 대회가 있습니다. 그 대회들이 5,000명에서 많아야 8,000명이거든요. 근데 그것도 여의도 기준으로 했을 때 간당간당합니다. 근데 그 같은 여의도 기준으로 잡았을 때 진행했던 무도런이나 아니면은 뭐 이제 열릴 큐티런 이런 대회들 보면은 최소 15,000에서 2만 사이입니다. 이게 물리적으로 병목이 안 생길래야 안 생길 수가 없어요.
그게 TPO에 맞지 않기도 합니다. 그렇게 이벤트, 그 브랜드 IP를 즐기고 체험하는 것을 중시하러 가는 자리에서 빡센 레이싱 세트 맞춰가지고 빵런하면서 막 비켜요 비켜요 하는 것 자체가 오히려 맞지 않는 행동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한정식 집에 가가지고서는 피자를 시키는 꼴, 뭐 이렇게 비유할 수도 있겠는데, 저희는 기록을 내고 싶다 그러면은 분식 마라톤 행사들이 있잖아요. 그런 대회들 나가서 열심히 기록을 향해서 도전하고 최선을 다해 빵런하고 이러시면 되는 겁니다. 그 대회들은 이제 보통 그렇게 기록을 내는 것에 다 맞춰서 도로 통제나 그룹 배정, 그리고 시상이나 이런 것까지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저희 TPO에 맞는 마라톤 대회 신청을 하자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저는 12km 600 페이스로 달렸습니다. 개운하네요. 사실 많이 습하고 덥습니다. <laughs> 무튼 제가 간략하게 좀 분류를 말씀드리고 장단점을 소개시켜 드렸는데, 최소한 그래도 이거는 신경 써라 하는 거를 이렇게 최우선으로 말씀드린 거니까요. 여러분들 첫 대회가 정말 인생의 평생 기억에 남을 겁니다. 아마 그 대회를 당연하지만 만족스럽게 가져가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만든 영상이니까요. 좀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준비 정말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뭐 대회가 아무리 좋은 대회건 뭐 어떤 대회건 내가 준비가 돼 있냐 아니냐가 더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이제 정말 몇 달 안 남았습니다. 한 달, 빠르면 진짜 한 달 반, 그 사이에 준비 최선을 다해서 마무리하시고 만족할 만한 첫 마라톤 대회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디어였습니다.